단지를 들어가기 전에 옆에 공원 같은 게 있어서, 야, 씨, 공원을 많이 안 써서 그런지 아니면 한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완전 깨끗하네. 음. 푹신푹신하구만. 오, 연못 같은 것도 있고. 왠지 이거 한번 타보고 싶어. 야, 왠지 이거 타고, 아씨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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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야, 이거 장난 아니다. 어, 어, 내려야겠다. 어, 아, 저기에서 뭐 걸리네. 어, 깜짝이야. 어씨, 재밌었어. 아, 놀이기구보다 재밌. 아, 저기 걸리는구나. 걸리는 게 있구나. 이 비가 와서 이게 생긴 건가. 어, 어. 아무튼 깨끗하네. 뭐야, 이거 뭐 수증기가 잘 안 보일 수 있지만, 아, 수증기를 뿜네. 음, 이런 수증기가 덜, 덜 더운 것 같긴 하네. 소금쟁이네. 자, 이제 들어가 봅시다. 들어가 봅시다. 어디로 들어가야 되지? 들어갈 수가 있나? 아, 이게 물이 말랐나 보구나. 여기 연못 같은 거. 일단 들어가서 다시.